자, BT입니다. 이렇게 글 제목 묻는 것도 요즘은 2점짜리로 아니고 3점짜리로도 잘 나온다 그랬죠. 거의 대부분 2점짜리지만 그래도 요즘 모의고사 보면 제목, 주제 뭐 이 중에서 한 개는 거의 3점짜리로 나오는 경향들이 많죠. 그러니까 앞쪽에부터 약간 어려운 문제를 배치해서 좀 멘탈을 나가게 하게 되는 셈이죠. 그것도 일종의 뭐 문제 난이도를, 그 모의고사 시험의 난이도를 높이는 방법이니까. 자, 보면 just like humans, 딱 인간처럼, 뭐뭐처럼이라는 전치사도 인간처럼 AI systems are expected. 이런 인공지능 시스템이 are expected, 예상이 되어진다는 거 뭐하도록 to follow social norm. norm 이런 말도 규범이라는 소리죠. 사회적 규범을 따르고 그리고 또 to follow, to remain에서 어떻게 남아있기로 fair and unbiased. Remain 뒤에도 이렇게 형용사가 보어라서 뭐한 상태로 남아있다, 뭐를 유지하다 이런 소리죠. fair, 공정하면서도 unbiased, unbiased 하면 편견 없는, 편견 없는, 뭐 편향되지 않은 이런 소리죠. 그러니까 AI가 인간처럼 어떤 사회적 norm, 규범을 따르고 그러면서도 fair하고 unbiased한 그런 편견 없는, 편향 없는 그런 상태로 remain, 남아있을 거라고 뭐 예상하고 기대가 되어진다는 거. While bias isn't unique to AI. 뭐 bias 아까 봤다시피 편견 또는 뭐 편향 이런 소리죠. 편견이 AI에만 독특한 게 아닌 반면에 while 뭐 그런 거 중간에 이렇게 적어놨죠. 인간도 struggle with it, its 얘기하는 게 이제 이 bias 얘기하는 거죠. 인간도 편견이랑 struggle 한다. struggle이 왜 고군분투하다, 뭐 힘들어하다 이런 소리죠. 인간도 역시 그 편견 때문에 힘들어하긴 하지만 이렇게 AI가 그런 어떤 편견, 편향이 AI에게만 unique, 독특한 거는 아닌 반면에 the stakes, 이게 이제 일종의 뭐 위험 부담 이런 거예요. 위험 부담. 뭐 판돈 거는 어떤 위험 부담, 이해관계 뭐 이런 의미로서 여기 위험 부담이 종종 higher with AI, AI 쪽이 더 크다는 거죠. 인간도 뭐 편견 때문에 힘들어하긴 하지만 AI보다 인간보다 AI가 거기에서 생기는 편견으로 해서 생기는 stakes, 위험 부담이 더 크다는 거. Bias in AI, AI에 있는 편견이, 편향이, bias 이게 주어죠. 편견이 is closely tied to, 뭐랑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거야. Input data, 즉 입력 데이터랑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 즉 어떤 데이터를 입력시킨 거에 따라서 AI가 어떤 특정한 편향을, 편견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flawed, 어떤 flaw가 흠이라니까 즉 흠 있는, 결함 있는 데이터나 아니면은 unrefined, refine이 다듬다, 정제하다는 소리니까 다듬어지지 않은 데이터, 정제되지 않은 데이터, 뭔가 그 결함 있는, 즉 잘못된 어떤 결함 있는 데이터나 아니면은 unrefined, 즉 정제되지 않은, 다듬어지지 않은 데이터가 can lead to, to 전치사죠. 어디를 이끌 수 있다고. Problematic outcome, outcome 결과죠. 즉 문제가 생기는 결과로 이끌 수 있다는 것. 그래서 one major US company, 한 이 미국의 어떤 major company니까 이제 뭐 대기업이 되겠죠. 대기업이 tested AI, AI를 한번 테스트 해봤다는 거. 어디서? In hiring, 고용을 하는 데 있어서, 채용하는 데 있어서 AI를 한번 테스트 해봤다는 거. 뭐를 사용해서? By the ing 동명사에서 뭐뭐를 사용해서 resumes from current employees. Current라는 말이 왜 현재라는 의미로 써죠. 그 현재 어떤 직원들의 resume, 지금 채용돼서 현재 일하고 있는 그 직원들의 resume, 이력서를 사용해서 한번 AI를 이 채용하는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the result, 결과는 어떻게 나왔다고? The model, 그러니까 그 AI 모델이 favored, 선호했다, 뭐를? male candidate, candidate 후보자니까 남성 후보자들을, 지원자들을 선호했다는 거. 그래서 만약에 if resume included, include가 포함하다는 동사죠. 만약에 그 이력서에 뭐가 포함되어 있으면, women이란 단어, 여성들이란 단어가 포함되어 있으면 it, 그 이력서가 was automatically filtered, 수동태로 써서 자동적으로 걸러졌다는 거. 필터가 걸르다라는 동사죠. 필터하다, 거르다. 즉 자동적으로 걸러졌다는 거. 그 회사가 recognize the issue, 그 문제를 바로 recognize, recognize 인식하다는 소리죠. 그 AI 모델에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걸 인식하고는 decided 뭐 하기로 결정했다고, not to use the system, 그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 AI 모델이 기존에 어떤 입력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따라서 뭔가 결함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미국 대기업에서 썼던 그 채용할 때 쓰려고 해봤던 그 AI 시스템은 여성에 대한 어떤 편견, 다시 말해서 이렇게 이 남성 candidate 후보자를 지원자들 favor 선호하다 보니까 여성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으면 그냥 그 이력서는 다 걸러내 다 탈락을 시켰다는 거죠. 이런 것처럼 이런 예가 show 뭘 보여준다는 거야. that 접속사. Bias in AI, AI에 있는 그런 bias, 이런 편견들, 편향들이 종종 stem from, stem from이 뭐뭐로 어디에서 비롯되다라는 소리죠. 어디에서 시작되다. stem이 원래 명사를 줄기잖아요. 그렇죠? 어디에서 종종 시작된다고. Human choice, 인간의 선택, 뭐가 아니라 not malicious intent. malicious라는 말 악의적인이라는 소리고 intent라는 말 뭐 의도 이런 소리니까 뭔가 악의적인 의도가 아니라, 즉 AI가 가지고 있는 무슨 악의적인 의도가 아니고 인간의 선택, 다시 말해서 인간이 어떤 데이터를 입력시켰냐에 따라서 AI에서 어떤 그런 bias, 편견이 stem from 생긴다는 거.
It highlight. 그리고 그런 게 결국 뭐를 highlight 동사로 강조하다는 소리죠. 뭐를 강조해 준다는 거. 그런 사실이. The importance of transparency. 이런 말들, transparency 이런 말, 투명성 이런 소리. transparent 형용사도 있잖아. 투명성. Reflection. Reflection은 곰곰이 생각하는 거, 성찰 이런 거죠. 자기 자신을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 그리고 ethical responsibility 이런 말들. ethical 이런 거, 윤리적인 이런 거, 윤리적 책임. 뭐 그런 것들의 중요성을 강조해 준다는 거. 그러니까 AI에다가 어떤 데이터를 입력할 때 투명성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는 거 그리고 어떤 윤리적인 책임 이런 것들을 정말 이제 고려해보고 데이터를 입력시켜야 된다는 거죠. As we develop and use AI, as 뭐할 때에서 우리가 AI를 개발하고 사용을 할 때 you must remain, 반드시 어떤 상태로 유지해야 된다 해서 remain 이렇게 형용사가 보러 온다 그랬죠. Aware of, 즉 알고 있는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는 소리겠죠. 뭐를? How our decision influence outcome. 말 그대로 우리의 decision, 결정이 influence, 동사로 영향을 미치다 해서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우리가 반드시 aware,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콤마에서 문장 끝나지 않았죠. 그렇게 하는 게 우리로 하여금 뭐 하는 걸 허락해 준다 해서 결과적으로 뭐 하게 하다 현재 분사 이렇게 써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뭐 하는 걸 허락해 준다는 거예요. To work toward system, 어떤 시스템을 향해서 노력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시스템 뒤에 나오는 that은 주관대죠. 아, more inclusive and fair. Inclusive 이런 말들도 알고 있어야 돼. inclusive 이런 말들은 포괄적인 이런 소리. 좀 더 포괄적이면서도, 포괄적이라는 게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수용하고 받아는 좀 더 포괄적이면서도 편견 없이 포괄적이면서도 fair, 공정한 그런 시스템을 향해서 우리가 노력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자, 그럼 이 글의 제목은 뭘까요? Human Decision, 인간의 결정들, 어디에 있는 Behind the Bias in AI System. AI 시스템의 그 편견, bias, 뒤에 있는 인간의 결정들. 이게 답일 것 같네요. 인간의 결정, AI 시스템에 나오는 그런 어떤 편향, 편견 이런 것들은 다 인간이 어떤 인풋 데이터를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생기는 거니까 결국 AI 시스템에 있는 bias, 이런 편견이나 편향은 다 그 뒤에 인간의 결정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겠죠. 이번에 데이터가 힘이다 해놓고는 뭐 어떤 prejudice도 아까 전에 bias 본 것처럼 선입관, 편견 이런 거요. 저 어떤 선입관, 편견을 eliminate, eliminate 이런 것도 제거하다는 소리죠. 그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AI를 사용하는 거 아니고 the hidden intention, 말 그대로 숨겨진 intention, 의도라는 소리죠. 뭐에? 어떤 채용을 하는 그런 알고리즘에 숨겨진 의도, 뭔가 사람을 채용하는 데 있어서 쓰이는 AI 알고리즘에 뭔가 숨겨진 의도가 있다. 이런 것도 아니고 why companies must embrace. Embrace라는 말도 왜 포용하다, 받아들이다 이런 소리죠.
그래서 왜 회사들이 recruitment, recruitment 이런 말이 이제 채용이라죠. 채용. 채용, 고용 이런 거 할 때 AI를 must embrace, 받아들여야만 되냐. 그런 소리도 아니죠. Artificial intelligence, 이게 이제 뭐니? AI, 인공지능을 얘기하는 거죠. AI가 rise, 출현했다. 즉 AI가 많이 쓰인다는 거죠. 어디서? Everyday life, 일상생활에서 AI의 출현. 그 말은 결국 AI가 그만큼 많이 쓰인다는 거죠. 이 글의 제목은 AI가 가지고 있는 그런 편견들, bias들, 그건 전부 다 인간의 어떤 잘못, 인간이 어떤 데이터를 인풋시켰냐에 따라서 AI가 그런 어떤 편견이나 편향을 가질 수도 있다고. 그래서 인간의 그런 어떤 AI 시스템의 어떤 편향, 편견 뒤에는 인간의 결정이, 인간의 의도가 담겨 있다는 이거 얘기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이런 transparency, 투명성, reflection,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 또는 ethical responsibility, 윤리적 책임 이런 것들을 AI의 어떤 데이터를 입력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뭐 AI 그쪽에 나와서 내용이 좀 재미없거나 아니면 아, 너무 어렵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정도면 쉬운 거예요. 그렇죠? 쉬운 거니까 충분히 뭐 모르는 단어 있거나 하면은 또 찾아보고 또 자꾸 보다 보면 어렵던 것도 결국은 나중에 쉬워지는 게 공부니까 뭐 진짜 곰처럼 묵묵히 보고 또 보고 또 생각하고 하는 거야. 누가 대신 뭐 공부해 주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이런 공부를 못한 거에 대한 후회 또는 결과는 온전히 다 자기가 평생 책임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야. 아무도 요즘은 그런 잔소리들을 안 하고 그냥 뭐 어떻게든지 막 용기만 북돋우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공부를 대충대충 하고 뭐 나중에 생기는 결과에 대해서 전혀 생각 안 하는 분들도 많던데 노력하라고. 본인의 인생이니까 더 치열하게 더 빡세게 노력을 해야 돼요. 오케이?